안녕하십니까. 해얼TV 정상호입니다. 1206년 징기스칸은 몽골국을 건국해 공신을 포상하고 천호제, 켈텐 분봉제 등 군사행정조직을 확립하였습니다. 내용은 24편에서 말씀드렸죠. 신생 몽골국의 토대를 갖추기 위해 징기스칸이 한 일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대자사크라 불리던 법령을 제정한 것이었죠. 말하자면 헌법을 제정한 것인데요. 현대 법령처럼 체계를 갖춘 성문법은 아니었습니다. 징기스칸의 명령과 훈시 중에서 법적 구속력을 지닌 사항들이 서기들에 의해 문서화되고 축적되면서 판례법전과 사회계약법 역할을 한 것이죠. 이 문서들을 후계자인 아들 어거데이칸이 책자로 만들어 대자사크라 부르며 국가의 중요 행사 때마다 그것을 낭독했다고 합니다. 현재 전하는 내용은 곳곳에 남아있는 말들을 학자들이 뽑아 모은 것인데요. 그때의 사회상과 징기스칸이 꿈꿨던 새 질서의 방향과 내용을 보여주는 귀중한 자료죠. 하나하나 곱씹어 보면 울림이 있는 명언들도 많습니다. 징기스칸의 말은 대자사크와 빌리크 두 가지인데요. 빌리크는 법률이라기보다 단순 지시나 격언에 해당합니다. 둘 다 유목민들이 관습과 전통을 기초로 하고 있고 신의 뜻을 내세우거나 정착 문명의 법전에 의지하지 않았죠. 또 백성들의 생활 전반을 세세하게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새 사회의 기능에 문제되는 부분만 규제하고 각 부족의 고유 전통도 대법령과 부딪히지 않는 허용했죠. 대법령의 수용성과 유용성을 높이려는 의도였겠죠. 지금부터 대자사크 36개 조항과 빌리크 30개 조항을 살피는데요. 설명이 필요한 사항 위주로 말씀드리고 전체 내용은 양이 많아서 영상 밑에 더보기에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공동체 생활 관련 조항입니다. 1조 간통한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의 헌법 제1조죠. 이처럼 1조에는 나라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기본 내용이 들어갑니다. 그만큼 징기스칸은 간통을 국가 운영에서 중시한 것이죠. 징기스칸은 몽골 공동체를 튼튼히 하려면 우선 가정이 안정되어야 한다고 봤습니다. 가정의 불안이 부족 간의 갈등과 전쟁으로 연결된다는 사실은 누구보다도 자신이 뼈저리게 경험했던 사항이잖아요. 아버지 예수게이가 어머니 호엘룬을 납치했고 자신도 아내 버르테를 약탈당했으니까요. 재회했을 때는 만삭의 몸이었고요. 그런데 징기스칸은 버르테를 조건 없이 받아들이고 태어난 아이 조치를 자신의 아들로 인정했습니다. 강간은 간통과 달리 강제로 당하는 것이 아니니까 부부간의 믿음을 깨뜨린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적에게 끌려갔다 돌아온 여인들을 환향년이라고 박대했던 조선의 유학 사대부들과는 전혀 다르죠.
2조, 수간을 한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 수간이 흔했던 모양입니다. 또 그만큼 유목사회에서 가축을 사람 못지않게 중요한 존재로 생각한 것이죠. 4조, 물과 재에 오줌을 눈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 건조한 초원에서 물은 생명이잖아요. 또 추운 초원에서 불은 신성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런 환경을 반영한 것이죠. 과거 우리나라에서도 아궁이 불을 꺼트리지 않는 것이 며느리 미덕이었다는 말도 있었잖아요. 8조, 짐승을 도살할 때에는 먼저 사지를 묶고 배를 가르고 짐승이 고통스럽게 죽지 않도록 심장을 단단히 묶어야 한다. 짐승을 함부로 도살한 사람은 그와 같이 도살당할 것이다. 어차피 짐승을 잡아먹지만 고통 없이 죽이라는 것이죠. 11조, 모든 종교를 차별 없이 존중해야 한다. 기독교, 이슬람교, 불교 그 어떤 종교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탄압하거나 그렇다고 권장도 하지 않았고요. 아마 국가 차원에서 이런 정신을 명문화한 것은 징기스칸이 세계 최초일 것 같은데요. 훗날 세계를 정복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되죠. 13조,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의 옆을 지나가는 손님은 말에서 내려 주인이 허락을 받지 않고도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주인은 그것을 거부해서는 안 된다. 초원은 먹을 것이 부족하니까 그런 현실에서 필요한 하나의 사회 보장 시스템이죠. 옛날 우리나라도 나그네에게 식사를 대접하곤 했잖아요. 14조, 물에 직접 손을 담가서는 안 된다. 물을 쓸 때에는 반드시 그릇에 담아야 한다. 소중한 물을 다른 사람도 먹을 수 있도록 아끼라는 것이죠. 16조, 만물은 모두 청정하다. 부정한 것은 없으므로 정과 부정을 구분해서는 안 된다. 이 조항에서 해얼은 개인적으로 징기스칸의 자유롭고 열린 영혼을 느끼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17조, 다른 사람에 대해 좋고 나쁨을 말하지 말고 호언장담하지 말라. 누구든 경칭을 쓰지 말고 이름을 불러라. 천호장이나 칸을 부를 때에도 마찬가지다. 상하 개념보다 동료의식, 전우의 실용에 기초한 발상이죠. 2002년 월드컵 축구대회 때 히딩크 감독도 선수들에게 선배라도 이름을 부르라고 시켰잖아요. 30조, 절도, 거짓말, 간통을 금한다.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이웃을 사랑하라. 성경이나 불경 말 같죠? 징기스칸을 전투만 잘하는 전쟁광쯤으로 오해하기도 하지만 이런 조항을 보게 되면 생각이 달라지죠. 33조, 만약 술을 끊을 수 없으면 한 달에 3번만 마셔라. 그 이상 마시면 처벌하라. 한 달에 2번 마신다면 참 좋고 한 번만 마신다면 더 좋다. 안 마신다면 정말 좋겠지만 그런 사람이 어디 있으랴. 몽골 사람들은 육식과 추운 날씨 때문에 술을 많이 마셨습니다. 술 문화가 우리와 아주 비슷합니다.
그림을 보십시오. 술잔이 세수대야만 하잖아요. 게우는 사람도 있고요. 그러나 징기스칸은 술을 좋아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34조. 첩이 낳은 아들도 똑같이 상속받아야 한다. 연장자는 연소자보다 많이 받고 막내는 겔과 가재도구 일체를 상속받는다. 몽골의 풍습인데요. 막내는 어머니와 함께 집안을 유지하고 가업을 잇습니다. 다른 형제들은 전쟁을 하거나 새 개척지를 찾는 것이죠. 처첩의 구분도 심하지 않았습니다. 적서차별, 서얼 이런 차별이 없었죠. 35조. 아버지가 죽으면 아들은 생모를 제외한 모든 처첩을 임의로 처리할 수 있는데 결혼해도 좋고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보내도 좋다. 지금으로서는 참 이해가 가지 않죠. 몽골에는 형사취수란 풍습도 있었습니다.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아내로 삼는 것이죠. 고구려도 그런 풍습이 있었고요. 엄혹한 환경에서 살아가기 위한 방편이었겠죠. 다음은 전투 관련 조항인데요. 전투 중 앞사람이 무기를 놓쳤을 경우 뒷사람은 반드시 그것을 주어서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만일 그 무기를 반환하지 않고 자기가 가질 경우에는 사형에 처한다. 병사가 자신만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25조. 전쟁의 징후를 미리 알기 위해 상설 역전을 설치해야 한다. 시장의 기능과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꿰뚫어 본 것이죠. 동아시아와 이슬람, 유럽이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자유무역지대의 효시가 된 것이죠. 27조. 전투에 태만한 병사와 사냥 중 짐승을 놓친 사람은 태형 내지 사형에 처한다. 몽골에서 사냥은 전투의 연장이니까요. 이어 재산 관련 조항인데요. 5조. 물건을 사고 세 번 갚지 않거나 세 번 무르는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 모두 믿고 거래할 수 있는 상거래 관행을 중시한 것이죠. 7조. 노예나 주인을 발견하고도 돌려주지 않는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 요즘으로 치면 불고지죄죠. 10조. 알레바크와 아부 탈레드의 자손에게 세세손손 조세와 부역을 면제한다. 그 밖에 승려, 사법관, 의사, 학자에게 조세를 받거나 부역을 시켜서는 안 된다. 실용적인 징기스칸은 기술자와 전문가를 우대했습니다. 알레베크와 이부 탈레브가 누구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기술자나 전문가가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29조. 말을 훔친 자는 한 마리당 9마리를 변상해야 한다. 변상할 말이 없으면 아들을 내주어야 한다. 아들도 없으면 양처럼 본인이 도살될 것이다. 초원에서 말은 목숨과 같죠. 징기스칸은 어릴 적에 전 재산인 말 9마리를 도둑 맞았잖아요. 그때 경험에서 만들어진 조항이겠죠.
징기스칸의 빌리크는 쉽게 말해 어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조, 명분이 있어야 확고하게 지배한다. 징기스칸은 전쟁에서도 명분을 중시했습니다. 백성들에게 싸워야 하는 당위성을 충분히 이해시킨 뒤에 전투를 벌였죠. 2조, 대자사크를 지키지 않으면 우리나라가 망한다. 그때 가서 나 징기스칸을 불러도 소용이 없다. 6조, 자격이 없는 10호장, 100호장, 1000호장은 그 안에서 갈아치워야 한다. 실력주의죠. 12조, 진실한 말은 사람을 움직인다. 노닥거리는 말은 힘이 없다. 13조, 자신을 알아야 남을 알 수 있다. 17조, 예순베이는 참 훌륭한 용사다. 아무리 오래 싸워도 지치지 않고 피로한 줄 모른다. 그래서 그는 모든 병사들이 자기 같은 줄 알고 성을 낸다. 그런 사람은 지휘자가 될 수 없다. 군대를 통솔하려면 병사들과 똑같이 갈증을 느끼고 똑같이 허기를 느끼며 똑같이 피곤해야 한다. 어떻습니까? 동의하시나요? 해얼이 참 좋아하는 말인데요. 투박하긴 하지만 리더십의 정수가 녹아있거든요. 소통하려면 눈높이를 내가 아니라 상대와 맞춰야 하잖아요. 리더십도 소통이니까요. 22조, 내 병사들은 밀림처럼 떠오르고 병사들이 처와 딸들은 붉은 꽃잎처럼 빛나야 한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내가 무엇을 하든 그 모든 목적은 바로 그들의 입에 달콤한 설탕과 맛있는 음식을 물게 하고 가슴과 어깨에 비단 옷을 늘어뜨리며 좋은 말을 타게 하고 그 말들을 달콤한 강가에서 맑은 물과 싱싱한 풀을 마음껏 뜯도록 하며 그들이 지나가는 길을 그루터기 하나 없이 깨끗이 청소하고 그들이 길에 근심과 고뇌의 씨앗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다. 길죠. 이 조항은 만약 기자가 징기스칸을 인터뷰하면서 당신은 왜 평생 말 달리고 생사를 넘나들며 전투를 벌였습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그때 답이죠. 한마디로 징기스칸의 소망이자 미션이었던 것입니다. 또 고려사에도 빌리크로 보이는 구절이 실려 있는데요. 일찍이 징기스칸이 말하기를 진실로 조그마한 효심이 있다면 하늘은 반드시 그것을 알 것이다 라고 했다. 어떻습니까? 대자사크와 징기스칸 빌리크의 내용이 간단하고 쉽죠. 그러나 우리 생활에 도움이 되는 말들이 많습니다. 가끔씩 새겨보시면 피가 되고 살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히 계세요.